반갑습니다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엘레콤으로부터 백팩 두 개를 선물을 받았는데, 오늘은 일단은 첫인상만 이야기를 하고 좀 더 길게 써본 후에 나중에 리뷰도 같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작은 아이는 무게가 나름대로 가벼운 스타일이고요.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수납 공간이 뭐냐면, 이쪽을 열어보면요, 이렇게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바닥이 바로 이 앞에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물건을 넣더라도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고 굉장히 넓고, 여기에 메쉬 포켓도 이쪽에 메쉬 포켓 하나가 있고요. 이쪽에도 6개로 메쉬 포켓이 좀 충분히 많이 들어있고, 무엇보다도 앞뚜껑이 이렇게 완전하게 열려가지고 속이 너무 환하게 잘 보이고 물건 꺼내거나 하기 굉장히 쉬울 것 같아가지고 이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지퍼가 고리식으로 돼 있어가지고 내리기도 쉽게 돼 있는데, 일단 앞에는 그냥 평범하게 통짜로 포켓이 하나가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 사각으로 된 이 지퍼가 또 좋은 게, 요런 식으로 열면 허허? 이 안에서 마치 뛰어놀고 싶게 만들어주는 굉장히 광활한 공간이 하나가 떡하니 있고요. 이게 뭐 포켓이나 이런 건 없지만 오히려 어떤 큰 물건 같은 거 넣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게 좀 마음에 들었고, 물론 요쪽에 뭐 메쉬 포켓으로 자잘하게 작은 물건들은 이런 데다가 넣을 수도 있고요. 굉장히 수납 방식이나 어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독특하고 좀 편해 보여가지고 굉장히 좀 기대가 많이 되는 그러한 백팩이에요. 그리고 옆쪽에는 좀 평범하게 그냥 이런 물병 넣는 만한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있고요. 그리고 이 위에 손잡이도 굉장히 두툼하고 부드러운 재질로 있어가지고 잡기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. 뒤에 등 쪽에 보면은 지퍼 하나가 또 있는데 레인 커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레인 커버로도 사용이 가능하고, 그리고 이제 노트북 넣는 부분 보시면 역시 얘도 뭐 끝까지 내려가는 건 아니지만 꽤 거의 절반까지 열려서 포켓도 여기 하나, 반대쪽에 보시면 여기 컴퓨터 넣을 수 있는데 요 앞엔 조그마니까 뭐 태블릿이나 이런 거 넣고, 각각 포켓에 하나씩 넣으면 서로 부딪혀 가지고 이렇게 막 상처 나거나 그럴 일 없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. 요거 가방 자체의 무게도 굉장히 가벼운 것 같고, 그리고 앞에 있는 요거 찌찌를 가려주는 요거 스트랩, 요걸 해주면 확실히 좀 무게감이 덜 느껴지더라고요. 그래서 요런 식으로다가 메고 다니면은 또 기가 막히지 뭐 또. 두 번째 형님, 얘가 또 기가 막히거든요. 디자인 자체가 조금 멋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마음에 들었고요. 근데 전면이 전부 다 재질이 방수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수되고요. 그리고 얘도 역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요 앞지퍼, 이걸 위쪽에서 보시면 얘도 역시 좀 넓게 열리면서 여기 메쉬 포켓도 두 개가 있고, 바닥이 너무 깊지가 않아 가지고 자그마한 물건들 꺼내기가 굉장히 수월할 것 같아요. 여러분 다 지금 자세 어떤지 알아요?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서 있었어요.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. 여기에 포켓이 또 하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하나 또 열어주면 이렇게 또 열려. 이 안에 뭐가 있냐? 무려 여기에 또 축구할 수 있을 만큼 넓디 넓고 보기 쉬운, 이게 한 번에 확 내려가니까 너무 보기 쉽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공간들, 자잘한 잔잔바리들 넣고 다니면 될 것 같고, 메쉬 포켓 하나 더 들어있고요. 이 앞쪽에도 역시 메쉬 포켓 두 개가 들어있고, 요거는 이제 키 달아놓는 곳, 이런 식으로 해서 이 앞에 무려 한 개, 두 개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. 그리고 여러분 참 바닥에도 이렇게 생겨가지고 야이가 다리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바닥에 내려놓을 때도 크게 오염되지 않도록 이렇게 다리가 4개가 붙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부분인데, 여러분 개인적으로 가장 아쉬운 부분이 요 스트랩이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게 디자인적으로도 이쁘고 삼각대랄지 아니면 조그만한 스케이트보드용 가방 같은 것들이 꼭 이런 끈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걸 수 있도록. 개인적으로는 이쁘긴 합니다만 요걸 열 때 항상 하나, 둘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요게 조금 귀찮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어쨌든 요거를 열어주면 요런 식으로다가, 이게 원래 이제 카메라 가방이기 때문에 파티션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다 찍찍이로 돼 있어 가지고 여러분 자기 마음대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캐논 카메라가 이제 너무 무겁고 해가지고 조그만 아이로 바꿨거든요. 요런 거 뭐 이제 하나만 쏙쏙 집어넣어도 나머지는 이제 뭐 매빅 프로랄지 뭐 컨트롤러랄지 요러한 좀 크고 무거운 물건들 이제 맞게 여기다 집어넣어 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고요. 요 앞에 딱꿍 부분에도 역시 지퍼가 달린 메쉬 포켓 두 개가 있어가지고, 아따 또 지퍼 또 더럽게 부드럽네 또. 근데 사실은 여기에 앞에 끈이 있어도 많이 풀 필요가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면 여기 옆에 지퍼가 또 있는데 이거 이제 여기 열면은 아까 거기랑 다시 연결이 돼요. 이 렌즈 있는 DSLR 같은 거 넣으면 여기 딱 들어갈 것 같아요. 이걸 한쪽만 풀어도 여기에서 바로 카메라를 들고서 찍을 수 있는 약간 고러한 기동력이라고 할까요? 순발력이라고나 할까요? 그거죠. 반대쪽도 지금은 닫혀 있네요. 옆구리 쪽 보시면 여기에 또 이렇게 포켓이 있습니다. 이쪽에도 똑같이 또 하나가 있고, 그리고 가방을 맸을 때 이쪽 스트랩에도 역시 지퍼 포켓이 있어가지고 착용감은 굉장히 좋고요. 착용했을 때는 이런 느낌. 제 키가 믿기지는 않으시겠지만 181인데 작은 사이즈는 아니고 뭐 여행 가거나 좀 출장 갈 때 저는 딱 좋은 사이즈 같고요. 그리고 이 허리 스트랩은 여러분 무거운 물건 많이 넣어가지고 가방이 무거울 때 잠궈주면 확실히 체감되는 무게가 가벼워집니다. 저는 약간 좀 등산 가는 아재 같은 느낌이 너무 나는 것 같아가지고 사실은 애용하지는 않아요. 허리 스트랩에도 포켓이 또 들어있고요. 이게 분리가 가능하게 생겼더라고요. 이런 식으로 빠진다, 그죠? 좀 더 컴팩트해지고 뒤쪽에 지퍼가 있어가지고 레인 커버가, 여러분 이 두 가방의 제품 링크는 제가 아래쪽에다 붙여놓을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체크해 보시기를 바라고요. 그래요 여러분, 오늘 엘레콤의 백팩 첫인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비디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